아까 그 우병우 증인과 함께 온 지인이 연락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죠? 위원장님께서.
예.
네. 지금 제보가 들어왔는데요. 이게 오늘 우병우 증인이 들어올 때 국회 그 문에서 같이 들어온 넥타이 매신 분이고요. 그다음에 이 똑같은 분이에요. 똑같은 넥타이를 맨데 우병우 증인 아들이 제대하던 날 같은 분이에요. 근데 그분이 지금 저기 앉아 있어요. 네. 저 일어서 보셔요. 네. 근데 좀 전에 행정수석실에서 행정수석께서 뭐라 그랬냐면 저한테 이 지인이 핸드폰을 끄고 있어서 연락이 안 된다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저기 앉아 계시는데 이건 오늘 우병우 증인의 그 하루 종일 모른다는 답변이 거짓말이라는 걸 증명하는 거죠. 바로 저기 계시잖아요. 저기 계시는데 뭐가 연락이 안 되고 핸드폰을 꺼져 있고 여기 다 찍혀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다 검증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저도 몰랐는데 도종환 의원님이 옆에서 이걸 사진을 보고 있더니 이 똑같은 분이 저기 앉아 있다는 거예요.
예.
예.
네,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. 우리 위원회 직원께서는 아까 우병우 증인의 조력자나 지인을 찾았을 때 찾지를 못한 부분에 착오가 있었습니다. 이 부분은 바로 시정해서 저 우병우 지인께서 좀 일어나시죠. 본인이 우병우 증인께 요구한 이런 자료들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 조치를 취할 수 있겠습니까?
제가 그를 할 줄 잘 모릅니다. 모르고 아까 제가 밖에 있을 때 전화가 왔는데 그 어떤 기자님인 줄 알고 제가 전화를 안 받았습니다. 지금 제가 따라 들어왔습니다. 아니, 전화가 누구 전화인지 몰라서 제가 못 받았습니다.
예.
예, 와서 보니까 예.
자, 본인은 이런 행정적인 조치를 취할 능력이 없으시다는 거죠?
예, 저는 오늘 예, 없습니다. 제가 오늘 그냥 도시락하고 물 가지고 이래 왔습니다. 네.
아까, 여기까지는 아까 우리 직원들이 확인했습니다.
예.
우병우 증인의 식사를 준비해온 정도의 역량이다.
예.
이렇게 우리 국회 직원이 저한테 보고를 했는데, 예, 잘 알겠습니다. 앉으시죠. 자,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혜훈 신문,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자, 이혜훈 우리 위원 신문 이후에, 자, 그럼 짧게, 예, 윤소하 의원님, 예, 자, 이제 또, 자, 예, 그럼 박영선 의원 좀 신빙성 있는 이제 좀 <laughs> 문제 제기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예.
그 우병우 증인의 지인 아까 오신 분이요. 지금 또 어디 가셨죠? 지금 자리에 안 계신 것 같아요. 그렇죠? 이분이 제가 성함이 어떻게 되냐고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이정국 씨라고 자기가 자기 성함을 조금 전에 얘기를 했는데 지금 정강의 전무님이세요. 전무님. 응? 전무님이시고 그 다음에 이상달 회장 사촌 동생이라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다음에 화성 땅 차명 당사자고요. 강남역 땅 넥슨과 거래한 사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다. 저희 사무실에 들어온 제보입니다. 근데 제가 가서 조금 전에 성함을 여쭤봤어요. 그랬더니 이정국입니다. 그리고 지금 없어지셨어요. 그러니까 오늘 그 같이 온 지인은 국세청 자료를 뗄 수 있는 능력이 없는 분도 아니고요. 지금 이 우병우 증인과 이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이 사실 하나만 보더라도 우병우 증인이 오늘 나와서 얘기한 게 얼마나 거짓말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이고요. 제가 얘기한 것 중에 틀린 거 있으면 얘기하시죠. 네.
제가 지인 한 명과 같이 왔다고 아까 사실대로 말씀드렸습니다.
네. 근데 이 지인이요. 핸드폰이 꺼져 있다고 우리 행정수석은 대답을 했는데 조금 전에 뭐라 그랬냐면 저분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아 전화가 왔는데 기자 전화인 줄 모르고 못 받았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러니까 핸드폰을 꺼놨던 거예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우병우 증인이 핸드폰을 꺼놔라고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핸드폰을 꺼놨다고 그랬어요. 약간 분명히 우리 행정수석이. 그래서 연락이 안 된다. 그런데 이 지인이 정강이라는 데가 이 우병우 장모님 회사죠. 네, 이 정강 여기 전무예요.
잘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거는요, 이 지인 다시 오시라 그러셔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왜 사라지셨죠? 조금 전에 여기 계셨거든요.
예.
네.
오늘 자, 우리 국회 청문회장의 우리 경호관들께서는 좀 전에 박영선 위원이 제기한 우병우 정인의 지인 되시는 분 찾아서 본 청문회장으로 이렇게 모셔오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래서
그래서 오늘 참고인으로 또 위원 여러분들의
완전히 정말.
신문이 있으시면 답변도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계속해서 국민의당 이용주 위원 신문하여 주십시오.
예, 국민의당 전주시 이용주 의원입니다. 조혁 증인, 오늘 군복을 입고 왔으니 참 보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군인의 명예도 있고 하니까 명예를 지켜서 사실대로 대답해.